스타뉴스 입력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사일 천오백사십구 조회 백구십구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머니투데이 스타뉴스에서 취재 경력 기자를 모집합니다. 스타뉴스는 머니투데이 미디어가 이천사 년 출범시킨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브랜드로 출범 이래 십삼 년 동안 엔터테인먼트 뉴스 분야의 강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. 열정과 패기 넘치는 기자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. 응시자는 다음 모집 절차에 따라 스타뉴스 기자로 채용됩니다. 재생 버튼 모집 인원 두 명 재생 버튼 모집 부문 연예국 취재기자 재생 버튼 모집 대상 연예부문 취재 경력 일에서 이 년차 이상 응시자 격 해외여행 결격 사유가 없는 자, 남자는 병역필 또는 면제자 재생 버튼 접수 기간 시월 이십구일 밤 열두 시까지 재생 버튼 접수 방법 이메일 접수 스타 골뱅이 엠티에스타르네우스 닷컴 제출 서류 이력서, 자기소개서, 본인 명의 작성 기사 최소 네 건 유알엘 링크 재생 버튼 고용 형태 정규직 재생 버튼 전형 절차 일, 서류 접수 이, 면접 재생 버튼 급여 면접 시 협의 기타 문의 스타 골뱅이 엠티에스타르네우스 닷컴 사진 스타뉴스 홈페이지 관련 기사 저작권자 저작권 리얼타임 연예 스포츠 속보, 스타의 모든 것 스타뉴스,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더보기 최신 뉴스 더보기.